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을 L을 회전했는데 한 바퀴 다 돌린 게 아니라 어, 백이십 도만 돌렸습니다. 그러면 원기둥이 다 만들어지지가 않아. 원기둥이 만들어지다가 만 거, 이런 부채꼴 모양이 되는 이런 기둥이 됩니다. 뭐 이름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굳이 따지자면 뭐 부채꼴 기둥 뭐 이 정도로 이름을 지을 수 있겠네. 그래서 백이십 도만 이렇게 돌리면 밑면이 부채꼴 모양이 된다. 이런 모양. 자, 이런 모양의, 어, 기둥이 됐고, 그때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밑넓이부터 구하면 밑넓이는, 자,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 원넓이가 여기가 지금 삼, 그러면 파이 알 제곱하면 얘는 구 파이가 됩니다. 전체 원의 넓이. 그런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백이십 도, 그러면 삼분의 일이지. 그래서 삼분의 일을 곱하면 밑넓이 하나는 삼 파이가 되겠다. 그 다음 옆넓이 보세요. 기둥의 옆넓이는 항상 어떤 모양? 어, 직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습니다. 직사각형 모양, 옆넓이. 자, 직사각형 모양인데 여기에 가로의 길이는 항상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밑면의 둘레의 길이를 보면 우선 삼, 삼이 있습니다. 삼, 삼. 그래서 우선 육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따로 구해줘야 됩니다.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원래 원주, 원주가 육 파이지. 육 파이인데 백이십 도면 삼십, 삼분의 일, 전체 삼백육십 분의 삼분의 일 원입니다. 그래서 전체 둘레의 길이가 지름이 육이기 때문에 육 파이 곱하기 삼분의 일 하면 여기 호의 길이가 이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파이가 되고, 그 다음 높이는 여기 칠이라고 나와 있다. 칠. 그러면 옆면은 칠 곱하기 육 더하기 이 파이. 그럼 칠, 육, 사십이에서 십이, 어, 십사 파이. 그러면 이제 겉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겉넓이는 밑넓이 두 개, 그러면 육 파이가 되고 거기에다가 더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이십 파이, 그 다음 사십이를 더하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